자, 우리 온코닉테라퓨틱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양프로입니다. 작년 구월에 급등이 나오면서 우리 기대감이 있었던 우리 온코닉, 아쉽게도 십이월에는 추가적인 상승은 안 나왔죠. 하지만 배당락에는 그래도 단기 전고점을 찍으면서 자, 일월에 대한 기대감을 형성시켜줬고요. 자, 그렇다면 그 기대감이 어떻게 현실화되는지 우리 그거 봐야겠죠. 자, 저는 온코닉에 대한 관점을 자, 일월에는 갈 수밖에 없다는 자, 그 이유를 강력하게 말씀드렸어요. 그쵸? 자, 그리고 좀 거기에 대해서 이유가 될 수 있는 거. 자, 뭐가 있죠? 지금 온코닉은 삼십 일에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됐어요. 뭐 당연히 일 일간이니까 이게 풀렸겠죠. 이제 금요일날 풀릴 건데, 일단 주의 종목이 됐다는 건 뭐죠? 투자 경고 종목으로 될 수 있다 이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되고요. 투자 주의 종목이 악재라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거 악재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냥 많이 올랐기 때문에 주의 등을 주는 거다. 근데 이게 시장에서 이렇게 빠진다? 요거는 납득이 안 가는 그런 흐름이에요. 오늘은 그래서 이 투자 주의 종목 때문에 빠지는 거라기보다는 그냥 단순하게 자, 폐장일을 앞두고 자, 바이오주나 로봇주처럼 자, 최근에 많이 올랐던 종목들 섹터로 뭐가 나온다? 시대차익, 자, 매도 물량이 나온다 이겁니다. 왜 매도 물량이 나오냐? 지금 매도해도 어차피 또 일월에 신년 기대감에 따른 상승 랠리, 그래서 연초에 뭐 지수가 이, 삼 퍼센트 올랐던 경우가 상당히 많죠. 자, 그래서 아마 지금 팔아 다시 오를 거라 기대감 때문에 이런 매도가 나오고 있어요. 자, 우리는 어떻게 한다? 아, 이런 거 지금 판단해서 시장을 아, 앞으로 어떻게 흐를지 거기에 대한 관점 잡고, 그 추가적으로 뭐, 자, 투자 경고 종목으로 간다면은 온코닉은 어떻게 흐름이 나올지, 자, 거기에 대해 비교를 해보면 됩니다. 아셨죠? 특히 온코닉은 일월에 호재가 있죠. 제이피모간 헬스케어 컨퍼런스 이 년 연속 참석한다. 자, 요거 아, 기억하시죠? 제가 그래서 과거에 여기에 대해 얘기 드릴 때, 자, 이 년 연속 참석하면요, 이 관련한 이슈가 이미 시월이나 십일월에 초청을 받았을 거다 이거예요. 근데 이게 십이월에 나왔다는 거 제가 뭐라 그랬죠? 일 년 보호예수 물량 출회 앞두고서 의도적으로 기사를 늦게 냈다. 자, 분명 제가 얘기해드렸죠. 그러면 앞으로 이제 다시 한번 이 일 년 보호예수 물량 출회, 여기에 플러스 이 제이피 헬스케어 컨퍼런스 참석하면서 나올 수 있는 이슈, 자, 그거 고려할 때 또 한 번의 이런 세력의 이런 뉴스 플로우나 아니면은 핸들링이 시작될 거다 이거죠. 저는 그거 중에 하나가 바로 뭐다? 투자 경고 종목으로 간다 이겁니다. 경고 종목으로 가서 개인들의 매수세를 차단시키고, 그리고 거기다 세력들이 지분을 모아가지고 주가를 올린다 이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경고 종목으로 간다는 가정하에 어떤 기준이 될지 그거 봐야 된다 이거죠. 자, 일단 판단일의 종가가 일 년 전 초과 주가 상승률이 이백 퍼센트 이상. 자, 이거는 이미 충족이 된 상황이죠. 그쵸? 왜냐면은 이번에 지정 예고 사유를 보면은 최근 일 년간 초과 상승률이 이백 퍼센트 이상. 근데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게 상장했을 때 얼마죠? 상장했을 때 자, 사천오백 원입니다. 네 배 올랐어요. 네 배. 거의 한 네 배 넘게 오른 거죠. 자, 그러면 이거는 그냥 무조건 충족한다 보면 되고요. 자, 지금 이 번이랑 삼 번인데, 자, 이 번. 이 번은 그냥 단순하게 십오 일 종가에서 가장 높은 가격이면은 요건에 충족이 돼요. 자, 봤을 때, 자, 십오 일 기준으로 현재 십이월 이십구 일 가격인 이만 이천삼백오십 원이 가장 높죠. 그럼 이 위에서만 종가 형성하면 됩니다. 이게 생각보다 기준에 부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럼 세 번째, 자, 이게 중요한데, 판단일을 기준으로 십오 일간 시세 영향을 고려한 매수 관여 상위 열 개 계좌의 관여율이 위원장이 정하는 기준에 해당하는 일수가 사 일 이상. 자, 이거 쉽게 생각하세요. 세력의 매수, 대량 매수가 사 일 이상 들어오면은 충족한다 보면 됩니다. 이게 뭐 대량 매수가 들어왔다고 해서 이 상위 열 개 관여율이 위에 정하는 기준에 부합 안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대개 지금까지 이런 주의 종목에서 경고 종목 간에도 보면은 이런 상황이 왔을 때 대량 매수세가 들어왔던 경우 그게 충족된 확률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에 가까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월 십사일까지 해서 요 기준이 충족되면은 뭐가 된다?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된다. 그러면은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고 앞으로 뭐가 있죠? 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있죠? 요게 지금 일월 십오일부터 십이일부터 십오일까지잖아요. 그럼 요 전에 경고 종목으로 만들고 여기서 이제 상승 트리거 나온다. 거기에 맞서서 주가를 올리는 거, 이거 온코닉 측의 전략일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이제 일 년 보유도 물량, 자, 제일약품 관련, 자, 펀딩 물량, 자, 요거 나올 수 있겠죠. 자, 요런 것까지 한번 체크를 해야 된다 이겁니다. 이해하셨죠? 그리고 제가 이 제이피모건 컨퍼런스 아이피오 기업 테이블, 자, 요거 보여드리면서 언제 어떤 종목의 시세 부츠 나올지에 대한 얘기 드렸죠. 자, 지금 우리는 일정주잖아요. 지금 일정에 맞춰서 판단을 하고, 온코닉은 이 제이피모건 일정뿐만 아니고 투자 경고 종목으로 갈 수 있는 요건에 부합하는 그 흐름까지 고려해서 대응을 해야 된다 이거죠. 자, 그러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요거는 소통방 들어오셔서 제가 실시간 대응으로 알려드릴 거고, 대량 매수, 이 시세 영향력을 고려한 상위 열 개 계좌 사 일 이상, 요거는 어떻게 판단해야 되냐 이거죠. 자, 요거 제가 일단 뭐 우리 에이치에스에 당연히 이 대량 매수 관련해서 창이 있죠. 근데 여러분들 그거 헷갈리신 분들은요 모두 있다. 자, 가끔 이렇게 이 키움증권에서 아니면 다, 뭐 다른 증권사도 있는데 이 일억 원 이상 매수처 상위 이십 개 종목 이런 거 있잖아요. 자, 온코닉에 보면은 십이월 이십육일에 봤을 때 온코닉 딱 십사 퍼센트 올랐고, 요런 좀 비교가 있죠. 이거를 우리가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자, 이걸 어느 정도 분석을 해서 추출할 수가 있죠. 자, 이것뿐만 아니고 보면은 이 조선 비제에서 이십육 일에 나왔던 거, 자, 요것도 보면은 이제 상위 다섯 개자 중 외국 개 정보 추출, 뭐 요런 거 되게 많아요. 근데 이게 백 퍼센트 완벽한 정보는 아닌데, 자, 이런 거 보면은 우리가 여기서 이제 에이티에스의 대량체계 상위, 정확히는 자, 이거거든요. 자, 이거 보고 우리가 분석을 할 수가 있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분석 어렵잖아요. 나 이거 봐도 모르겠다. 뭐 오억이야 뭐 일억이야 모르겠다. 자, 그래서 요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어디서 소통방에서 얘기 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투자 경고 정보를 갔을 때, 여기서 휩소가 나올 때 우리는 거기서 매수를 하고, 이번에 요렇게 됐기 때문에 만약에 내일은 무조건 경고 종목에 진입을 한다. 그 가정하에 우린 거기서 이제 비중 추매 아니면은 뭐 신규 매수 상관없고 그 시점에 맞춰서 매수해야 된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은 온코닉 어떻게 대응할지 이제 답이 나오죠. 자, 감이 나오죠, 여러분들. 자, 온코닉 요렇게만 가면 됩니다. 그럼 우리 일월에 일정에 맞춰서 시세문자 나오는 거, 그리고 혹시라도 뭐 일 년 보유대 물량 출회로 인한 주가 눌림이 나와도 걱정 없다 이겁니다. 자, 이해하셨죠? 자, 아무튼 요거 여러분들 어디서, 자, 소통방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겁니다. 이 제이피모건헬스케어 관련해서, 그리고 온코닉 이런 대량 매수, 그리고 경고 종목 여부에 따라 어떻게 흐름이 나올지에 대해 말씀드릴 거니까 자, 참고해 주시고, 자, 여러분들 이거 계속 실시간 영상에서 실시간 라이브 영상 장 끝나고 그리고 오전, 자, 오전 방송 계속 진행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요거 제가 이거 실시간으로 링크 보내드리거든요. 아니면 소통방 입장하더라도 똑같이 받아갈 수 있으니까 어디로 보시면 된다 했죠? 자, 영상 하단 더보기 누르셔서 소통방 무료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공란에 간단한 서문을 작성해 주시거나 아니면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숫자 오나 대응, 자, 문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정말 쉽죠? 자, 요 간단한 행위를 통해서 여러분 소통방 들어올 수 있고 라이브 영상 실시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들어오셔서 우리 온코닉 어떻게 대응하면 될지, 그리고 일월에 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씨에스 이공일도 있죠. 자, 우리 그래서 이 히든 종목들 씨에스 관련한 종목 한 종목 잡아서 요거로 시세 차익 내고, 그 다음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로 두 번째 시세 차익, 요 히든 종목도 같이 들어갈 겁니다. 요거는 온코닉과 별개로 이 가끔 이런 일정에 맞춰서 당일에 시세문자 나오는 그런 종목도 있어요. 자, 그런 종목들 같이 잡을 거니까 자, 소통방 들어오시면 요게 가능해요. 요거 드릴 겁니다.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이디알 제공시, 삼성전자 실적 공시, 요거는 좀 제가 예전에도 많이 이렇게 관련주 잡아봤는데 수익률이 낮아. 뭐 한 삼 퍼센트 정도? 요런 거 잡는 거보다는 우리 그래도 뭐 당일에 뭐 시원시원하게 뭐 일, 이십 퍼센트 가는 종목부터 잡아야겠죠. 자, 그런 종목 중에서 당연히 얘네는 그 주가가 좀 바닥에 있기 때문에 일, 이십 퍼센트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히든 종목을 소통방에서 같이 한번 잡아갈 겁니다. 아셨죠? 자, 진짜 여러분들 지금 정말 좋은 기회예요. 자, 주식을 왜 해야 되는지 아시잖아요.
이런 것 좀 참고하시고요. 자, 어쨌든 온코닉 같은 경우는 투자경보 딱지. 자, 이게 중요하다. 이게 일월의 흐름을 가늠할 수 있는, 자, 그런 어느 정도 원인이 될 거다. 이유가 될 거다. 자, 요런 걸 좀 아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맞춰서 우리 대응만 하면은 손실을 보고 잘못된 자리에서 매수하는, 자, 그런 문제를 직면할 그런 이유가 없다 이겁니다. 아셨죠? 이거 소통방 입장하시면 제가 라이브 영상에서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관점, 타점 공유해드릴 거니까 우리 십이월 마무리를 제대로 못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들어오시면서 이제 일월을 준비하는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요거 영상 하단 더보기 누르시고 소통방 무료 입장 링크 클릭, 아니면은 공이공 사팔이 공사칠이로 숫자 오나 대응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제가 보내드리니까 요 들어오셔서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한 피드백 가이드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약속의 셋이 종가 매매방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자, 보시면 이렇게 실제적으로 하루에 세 종목씩 매수가 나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직접 인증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분명 이거 뭐 조작 아니냐 의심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 아시겠지만 텔레그램은 특성상 과거의 모든 내역들을 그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뭐 십일월 이십칠일 그리고 뭐 이십육일 다 그대로 이런 내역이 남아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인증이 된 게 보이시죠? 자, 다른 채널들처럼 말도 안 되는 수익 인증 올려놓고 들어오라고 유도하는 그런 양아치방이 아니라 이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확인 가능한 진짜 내역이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양프로는 이 급등주를 어떻게 잡을까 이건데요. 자, 제가 뭐라고 했죠? 자, 영상 우측 하단에 보시면, 자, 이렇게 양프로 종가 매매 조건 검색식이 보이죠. 자, 여기에 검출되는 종목 중에 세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신호 드리는 거고요. 자, 이 검색식, 자, 이렇게 어마어마한 조건 검색식이 설정되어 있는 거고요. 자, 이거 하루 만에 만든 게 아니에요. 제가 정확히 팔 개월 동안 수백 번의 매매를 반복하면서 제 계좌가 마이너스까지 되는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완성했던 그런 검색식이다 이겁니다. 자, 옆에 보시면 볼린저 밴드 기법, envelope 기법, 자, 다양한 검색식이 보이실 텐데, 자, 이런 검색식을 통해서 최종 완성된 끝판왕 조건 검색식이다 이겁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단순하게 검색식에 검출되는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고, 자, 이런 검색식을 여러분들이 실제로 여러분들의 에이티에스에 구현할 수 있게 알려드릴 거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은 왜 이거 알려주나 하시는 분들 있죠. 여러분들, 저는 단순하게 매매만 하는 그런 전문가가 아니죠. 자, 유튜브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매매는 내가 수익을 잘 보면 끝이에요. 하지만 유튜브는 뭐죠? 구독자분들이 늘어야지 이게 결과적으로 저한테 수익이 될 수 있다 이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을 해주시고 댓글을 다는 이런 모든 행위가 채널을 성장시켜주고 노출을 늘어나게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런 검색식과 실시간 매매 신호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계좌의 수익을 늘려드리는 거고, 반대로 여러분들은 제 유튜브에서 구독을 해주시고 이런 행위를 통해서 제 채널의 성장을 도와드리는 거죠. 이게 의미하는 게 뭐다? 서로 윈윈 구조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좀 납득이 가시죠? 자, 그리고 아시겠지만 양프로가 실제적으로 채널에 올려드리는 종목들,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자, 제가 매일 찍어드리는 사면이나 이뮨온시아, 고영 같은 종목은요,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신호를 드리는 그런 종목들이에요. 자, 보이시죠? 십일월 이십육일에 사면과 이뮨온시아 실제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신호를 드렸고요. 자, 이 종목들 실제로 사면은 다음날 상한가, 이뮨온시아는 이십팔 점 육이 퍼센트라는 수익으로 마감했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여러분들 저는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정말 가는 종목들, 자, 그런 종목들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다 이겁니다. 아셨죠? 자, 그렇다면 이 종가 매매방 그리고 검색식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정말 간단하고요. 자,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요, 자, 소통방 무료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여러분들이 시청하신 종목명과 더불어 간단한 설문조사만 하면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자, 이거 왜 작성하냐? 지금 이 유튜브판이 정말 사짜들이 많다, 양아치 업체들이 많은데 타 업체 이런 좀 영업사원이나 리딩방에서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구독자인 척하고 뭐한다? 정보를 빼간다 이거죠. 자, 이런 거 방지하기 위해서 요 구글 링크를 실제적으로 받는 겁니다. 저희는 웬만한 업체들 그 영업사원들 번호를 다 가지고 있고요. 그런 거 걸러내기 위해서 하는 작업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무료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여러분들 이 혜택 무료로 받아가시고요. 자, 여기서 질문. 자, 저는 정말 다 좋은데 지금 시드머니가 없어서 다 물려 있어가지고 검색식이든 소통방이든 내가 따라갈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도 괜찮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단돈 십만 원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자, 십만 원으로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만 수익 나도 얼마죠? 자, 오천 원에서 만 원을 버는 거죠. 자, 이만큼 뭐한다? 기존에 여러분들이 물려있는 종목, 예를 들어서 A 종목에 천만 원이 들어가 있다. 근데 내가 지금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여가지고 마이너스 지금 삼백만 원에다 가정해 봅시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번 만큼 여기서 뭐 한다? 손절을 하자 이거예요. 결과적으로 손절을 하면은 이게 내 원금에서 일부가 나오는 거잖아요. 자, 그럼 어떻게 된다? 오늘 손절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면서 얻은 수익과 뭐가 된다? 매직이 된다 이거죠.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그날 약간의 수익이지만 그만큼 시드가 늘어났어. 기존에는 십만 원이었던 시드가 이십만 원이 되고 삼십만 원이 되고 나중에 이제 백만 원까지 된다 이거죠, 여러분들. 수익으로 손절을 상쇄시키면서 시드를 키우자 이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시드머니가 없어서 매매를 못한다. 자, 그런 말이 나올 수 없겠죠. 자, 여러분들, 자, 이 종가 매매방 보면 답이 나오잖아요. 자, 계속 이렇게 매매하다 보면은 결과적으로 이렇게 반복하다 보면요, 보름이면 여러분들 시드가 몇 배는 늘어나 있을 거다 이거예요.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 해 주시는 거 보이죠? 저희 정보방 따라오시는 분들 다 이렇게 수익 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드가 적어도 충분히 이렇게 수익을 내면서 뭐 할 수 있다? 내 계좌를 바꿔 나갈 수 있다 이거죠. 자, 이해하셨죠? 자, 아무튼 양프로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되고요. 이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셔서 소통방 무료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오 초만 여러분들 시간 내시면요, 자, 제가 만든 급등주 검색식과 더불어 약속의 시간 세 시 매매방 무료 링크 보내드리고요. 자, 이거 선착순이라 많이는 못 드리니까 빠르게 들어오셔서 이 혜택 받아가세요. 자, 여러분들 계좌 충분히 바꿀 수 있고 지금 마이너스여도 기회는 있습니다. 자, 그거를 이 양프로가 도와드린다 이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양프로가 항상 하는 말 있죠. 주식은 예측의 영역이 아닌 대응의 영역이다. 자, 양프로 믿고 어떻게 대응할지를 한번 같이 보자고요. 아셨죠? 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내일 영상에 다시 찾아뵙고 지금까지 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